안녕하세요. 현재 오백억, 곧 삼천억이 될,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된다리입니다. 성공팔이, 요즘 온라인상에 성공팔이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저도 그 성공팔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 최근에 어, 이거는 정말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어서 어, 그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분이 어, 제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현재 하는 그런 안 좋은 행동을, 부끄러운 행동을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에이든 강님. 어, 이분이 어, 그전 좀 됐어요. 제가 이분을 이제 틱톡에서 이제 처음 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뭐 아마존 그런, 그러니까 틱톡에서 보기 전부터 사실 그분 이야기를 듣기는 했어요. 이제 주변에 이제 저는 이제 아마존 그런 판매를 하는 사람은 아닌데 주변에 이제 아마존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에이든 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실제로 뭐 온라인으로 그렇게 파, 아마존에서 그렇게 어, 판매를 해본 적이 없으면서 어, 자기가 아마존 판매로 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서 어, 사람들을 이제 현혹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어, 주변에 이제 아마존 판매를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들었는데, 뭐 그냥 그러려니 그런 사람 뭐 워낙 많으니까 예전부터 현재도 굉장히 많죠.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틱톡에서 영상이 하나둘씩 보이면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내가 예전에 지인들한테 들었던 그 사람이구나 라고만 생각을 하고 별 관심을 안 가졌는데, 이제 자주 영상이 보이고 그 영상에서 하는 말들이 이제 좋은 말들도 꽤 있길래 어, 그러려니 하고선 그냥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어, 이제 마케팅 컨설팅을 이제 한다고, 유료 컨설팅 사업을 이제 한다고, 뭐 자기가 뭐 컨설팅비를 얼마를 받고 뭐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 그러려나, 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좀 있으니까 이제 차자랑 돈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좀 웃기더라고요. 뭐 예전부터 이제 그런 차자랑 돈자랑을 뭐 이렇게 했으면은 뭐 안 그럴 텐데, 그 전부터 자기가 이제 뭐 아마존으로 이렇게 많은 돈을 벌고 이렇게 얘기할 때는 차자랑 돈자랑을 안 하다가 이제 유료 컨설팅 사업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차자랑 돈자랑을 하니까, 어, 그전에는 이제 돈이 없었던 사람인데 유료 컨설팅을 해서 이제 컨설팅비로 돈을 버니까 어, 그거 가지고 차자랑 돈자랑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웃겼어요. 뭐 그렇지 뭐 그냥 웃긴 거지 뭐 그게 심각한 뭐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뭐 그것도 그냥 웃기다 정도로만 이제 넘어갔죠.
그러다가 이제 왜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었냐면은 어, 그분이 이제 컨설팅 하는 내용이 음, 일단은 뭐 강의의 질이 좋다 나쁘다는 뭐 사실 저희 회원분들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요. 뭐 그분은 교육을 받은 분도 계셔가지고 뭐 강의의 질이 뭐 어, 너무 안 좋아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분노해서 자기가 독학으로 온라인 공부를 하게 돼서 성공하게 도와준 사람이다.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네. 뭐 강의의 질이 뭐 나쁘다고 뭐 그게 뭐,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그분이 현재 자기처럼 마케팅 컨설팅을 해라 라고 사람들한테 말하면서 돈을 받고 컨설팅을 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심각하거든요. 어, 그분이, 어, 저는 이제 그분이 지금 이제 사기를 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만약에 그분이 사기꾼이 백 퍼센트 맞다고 하면은 사기꾼이 새로운 사기꾼을 양성하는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어, 그런 그분이 이제 그 자기처럼 마케팅 컨설팅을 하는 방법을 이제 교육을 하고 있다는 거를 제가 확인하고 나서부터 이제 그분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봤어요. 그전에는 그냥 별로 관심을 안 가졌는데, 어, 요즘 뭐 확인하려고 맘먹으면 다 확인할 수 있죠. 일단, 어, 그분이 이제 그 아마존에서 자기가 아마존 판매로 뭐 이렇게 큰 돈을 벌었다라고 처음에 초창기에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찾아봐도 그분이 뭐를 팔았는지 안 나와요. 그분이 막 매출 인증도 하고 하는데, 아니, 인증을 아예 인증 자체를 안 했던 사람이면 몰라도, 어, 인증을 하는 사람이, 어, 왜 자기가 아마존에서 뭘 팔아서 돈을 벌었는지, 그리고 현재 뭐를 팔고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런 거는 왜 인증을 안 할까? 그거 인증을 하면은 그게 가장 효과가 좋을 텐데 그걸 안 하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거는 뭐 이상하다. 그리고 그분이, 어, 자기 책이 아마존에서 베스트셀러였대요. 어, 그래서 그 책을 검색을 해봤어요. 그런데 아마존에 등록된 책은 맞아요. 어, 등록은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베스트, 베스트셀러가 아니야. 베스트, 베스트셀러가 아닌 거를 베스트셀러였다고 이야기하는 건 거짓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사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자기 회사가 뭐 캐나다에 정식 등록된 업체다라고 뭐 그런 걸 강조를 하는데, 그 말도 좀 웃겨요. 아니, 등록은 그냥 누구나 다 하는 건데, 우리도 한국에서 세무서 가면은 아무나 사업자 등록 낼 수 있잖아요. 어, 캐나다 마찬가지 그냥 등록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웃기긴 했지만, 그런데 등록을 하고선 아무 신고를 한 적이, 매출 신고도 안 했고 뭐 비용 신고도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폐업이 됐어요. 한국에서도 사업자 등록증 내고 아무 신고 내역이 없으면 자동으로 폐업이 되거든요. 어, 마찬가지도 캐나다도 그런 것 같아요. 캐나다 법은 제가 이제 모르겠지만 폐업이 됐더라고요. 자동으로. 아무 신고 내역이 없고. 근데 그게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이야. 그런데 에이든 이분이 온라인에 올린 인증이, 매출 인증이 그 사업, 캐나다에 그 등록한 그 업체랑 똑같은 명의더라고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이야. 어? 이천이십이 년에 폐업된 회사 매출을 이천이십삼 년에 인증을 하네. 어, 이거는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는 사기다. 어. 일단 이분이 마케팅 컨설팅 강의를 하는 거는 문제 없어요. 그리고 그 강의 내용이 자기처럼 마케팅 컨설팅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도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그 기반이 거짓말이다. 그거는 이제 심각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영상까지 찍은 거고요. 어, 에이든 강님이 제 영상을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그런 행동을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뿐만 아니라 요즘 이제 성공팔이, 저도 이제 그 수많은 성공팔이 중에 하나고요. 어, 자칭 전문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하죠. 한 가지만 확인하면 돼요. 이 사람이 진짜 전문가인지 아닌지 딱 하나만 확인하면 됩니다. 진짜 전문가라면은 어, 자기가 컨설팅 하는 거 말고 자기의 그 컨설팅이 기반이 된 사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돼요. 근데 그거는 없고 그냥 전문가래. 그리고 버는 돈은 다 컨설팅으로 버는 돈이야. 이게 말이 돼요? 진짜 전문가가 다른 온라인 사업을 안 하고 컨설팅 사업만 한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저도 컨설팅비를 받아요. 근데 저는 컨설팅비를 어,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받죠. 제 주 수입은 컨설팅비가 아닙니다. 어, 저는 컨설팅을, 아니, 저도 그래도 컨설팅을 하는 것도 이제 내 시간과 노력을 소비하는 건데 당연히 이제 돈을 이제 받아야죠. 그래서 이제 비용을 받는 거지. 근데 굉장히 <laughs> 저렴하게 받죠. 말도 안 되는 비용으로. 왜냐? 나는 컨설팅 비 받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나랑 제대로 같이 사업을 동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내려는 목적으로 그 과정에 이제 컨설팅을 유료로 하는 거고, 그래서 컨설팅 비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컨설팅 비는 정말 저렴하게 받고, 저는 제 사업을, 제 회사를 운영해서 거기서 나오는 매출이 제 주된 수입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큰 매출은 저랑 같이 일할 동업자랑 같이 만든 회사에서 나오는 매출을, 어, 그걸로 저는 이제 삼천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죠.
컨설팅 비만이 자기 사업의 자기 수입의 전부인 사람, 그런 사람이 과연 전문가일까요? 이거 하나만 확인하면 됩니다. 아, 혹시 제가 에이든 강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거라면은 어, 제게 연락을 주셔서 설명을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제가 언급한 부분에 대한 해명 영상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오해를 한 거라면은 어, 이 영상 삭제하고 진심으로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